안녕하세요. 오늘 고사 포켓몬 카드를 잘라볼 겁니다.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켓몬 카드. 왜 잘 안 집었다. 이게 있습니다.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자르기 싫은데. 잘라보도록. 어이구. 자, 이게 카메라가 넘어져갖고 다시 접고 또 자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오씨, 또 떨어지네. 에헤이, 이대로 찍을게요. 또 제가 카메라 거틀대가 있었는데 이건 버려. 자, 다시 바꿔서 다 잘랐습니다. 네, 포켓몬 카드 헉! 잘했긴 한데, 자, 끝입니다. 자, 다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